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선녀궁의 나비 꽃선녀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이 칠월 초하루인데요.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음력 칠월 한 달 무탈하게 보내시고 각 가정마다 안택하고 편안하시라고 이 나비 꽃선녀가 기도 열심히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요, 어, 장사하시는 분들 중에 장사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, 또 장사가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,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비방이 있을까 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. 어, 이제 거의 뭐 코로나도 해제가 단, 된 상태이고, 음, 어, 장사를 또 새롭게 단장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. 어, 장사가 탄력을 받아서 잘 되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이거는 어, 요 비방법은 좀 흔하지가 않는 비방법이에요. 그리고 간단해서 또 쉬운 방법이기, 방법이기도 해요. 일단 그 터가 어떤 터인지 알면 그 터를 잘 이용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대부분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잖아요. 뭐 저희 같은 곳에 와서야지 그 터가 어떤 터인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라, 뭐 저렇게 해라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, 그걸 잘 모르시다 보니까 그냥 몰라도 할 수 있는 거, 오늘은 그걸 알려드릴 거예요. 어, 잘 이렇게 가게를 보시면, 음, 잘 카운터를 보시면 유달리 장사가 잘 되는 곳을 보시면 늘 소금이 항상 있었을 거예요. 음, 가게에. 근데, 어, 저도 식당에 밥을 먹으러 가면 우연치 않게, 어, 주위를 이렇게 둘러보면, 어, 카운터 주위에 쌀을 이렇게 쌓아 이렇게 놓으시는 분들도 좀 봤었고, 카운터 옆에 소금을 이렇게 담아 놓으시는 분들도 좀 봤어요. 근데 그런 곳들은 보면 늘 장사가 항상 좀 잘 되는 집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뭘 하시라고 하려고 하냐면, 어, 일단 밥솥을 하나 준비하세요. 밥솥을 하나 준비하셔서 쌀을 가득 채우세요. 채워 놓으시는 거예요. 그걸 가지고 계산하는 카운터 옆에, 어, 카운터가 뭐 하는 곳이죠? 돈을 받는 곳이잖아요. 똑같이 소금하고, 어, 밥그릇은 재물을 담는 거란 말이죠. 둘이 합의가 되게 두시기만 하면 돼요. 여기다가. 어쩌면 여러분들이 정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요. 근데 이거를 손님들한테 얘기를 좀 해줬, 해드렸는데 의외로 효과를 많이 봤어요, 손님들이. 그리고 또 제가 봐도 어차피 저는 이런 쪽이 직업이다 보니까 또 유심히 좀, 음? 볼 수밖에 좀 없어서 그 터를 보면, 아, 이 집, 집은, 어? 이 터는 빌거나 달래야 되는 터구나 하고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런 곳들이 꼭 이렇게 한 가지씩은 있는데, 그리고, 어, 한 가지 더 말씀드리려고 한다면, 어, 장사가 너무 잘 됐어요. 잘 되고 있는데 이상하게 오늘, 오늘따라 손님이 없어요. 없다 하시는 분들은 딱 두 가지만 하세요. 손님 오기 전에 향을 한번 가게에 한번 이렇게 피우시거나 어, 정말 주방에서 깨끗한 종지, 어? 그릇 같은 게 있을 거예요. 국그릇. 그런 걸 갖고 문 앞에서 한번 깨트려 버리시면 돼요. 응? 그리고 그거, 그런 부정한 것을 쫓아버린다고 해서 손님이 드는 경우가 좀 많이 있거든요. 근데 이런 분들이 대부분 조상의 기운을 좀 많이 받고 또 신의 기운을 많이 받는 손님들일 거예요. 대부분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안 좋은 부정이 들어와서 영향을 좀 끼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 방법도 한번 해보시고 소금도 쌀도 같이 한번 해보시고 어, 큰 돈이 들지 않는 거니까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이것도 저것도 했는데 여전히 손님이 없을 때는 가까운 선생님께 상담을 하시거나 뭐가 이유인지 그걸 잘 들으시고 해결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 보시고 이 꽃선녀에게 궁금한 것이 있으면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해봤고요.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